자, 오늘은요, save. Save라는 단어와 좀 더 친숙해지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 단어가 별거 없어 보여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정말 많이 쓰게 되는 말인데다가 그런 반면에 그 활용하는 방식이 꽤나 다양하기 때문에 이걸 좀 배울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두 가지를 먼저 빠르게 언급하고 넘어갈게요. 누군가를 구하는 거 있죠. 누구의 생명을 구하다 뭐 이런 얘기할 때 save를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The firemen saved the puppy from the fire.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소방관들이 그 화재에서 그 강아지를 그 화재에서 구했다. 그 불 속에서 그 강아지를 구했다. 이런 식으로요. 의미적으로 보면은 rescue와 굉장히 비슷해요. Rescue. 근데 그 어감이 조금 다르고 어감이 다르다는 것은 우리가 사용하는 문맥이나 맥락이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의미 자체는 굉장히 비슷해요. Rescue랑 우리말에서도 강아지를 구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강아지를 구출했다라고 할 수도 있죠. 뭐 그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save를 쓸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컴퓨터로 뭔가 작업을 하다가 하던 작업을 저장한다라고 할 때 그럴 때도 우리가 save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I forgot where I saved the file. I forgot where I saved the file. 그 파일을 어디에다가 내가 저장을 해놨는지 까먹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save를 쓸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이미 충분히 익숙하실 거예요. 자, 방금 이 save라는 단어를 저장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쓴다고 했잖아요. 이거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save time, save money라고 하면은 이게 어떤 의미로 들리세요? Save time, save money. 뭐 I wanna save time, I wanna save money. 자, save time이라고 하면은 시간을 절약한다 정도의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맥락에 따라서는 시간을 아끼다라고 하기도 하고 시간을 줄인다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쨌든 시간을 줄이든 시간을 아껴서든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시간을 절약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런 거를 save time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save money로 가면은요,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가 있어요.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랑 같은 개념으로 돈을 절약한다라는 의미로도 물론 쓸 수가 있고요. 다른 의미에서는 돈을 모으다라는 말로도 쓸 수가 있어요. Save money. I haven't saved a lot of money. I haven't saved a lot of money 라고 하면은 나는 돈을 많이 모으지 못했어요 라는 그런 얘기죠. I haven't saved a lot of money. I need to save more money. 돈을 더 모아야 돼요. I need to save more money. 네, 이런 식으로 돈을 모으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돈을 절약한다라는 그런 맥락에서는 if you buy it online, you can save a little money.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인터넷에서 사면은, 온라인으로 사면은 돈을 좀 더 아낄 수가 있어. 돈을 좀 더 절약할 수 있어. 이런 얘기죠. You can save a little money. 자, 이렇게 시간과 돈을 절약한다는 의미에서 save time, save money라고 하는데 이걸 또 생각해야 돼요. 우리말에서는 꼭 절약한다라는 표현만으로만 말을 하진 않죠. 아껴 쓴다라는 말도 해요. 아껴 쓰다. 마찬가지예요. 영어에서도 save water, save electricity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물을 아껴 쓰다, 전기를 아껴 쓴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또 이것도 같이 생각을 하면 좋아요. 우리가 아껴 쓰다, 절약한다라는 것은 그것을 반대의 관점에서 얘기를 어떻게 하죠? 낭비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save라는 단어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는 어떤 표현과 같이 생각을 좀 하면 좋냐면 not waste, not waste. Waste를 부정형으로 사용하는 것과 같이 생각을 하면 좋아요. Waste가 낭비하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don't wanna waste money. 나는 돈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 I don't wanna waste money. 물론 I don't wanna waste money라고 하는 것과 I wanna save money라고 하는 것과 뭐 의미적으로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고 비슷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말들이지만 엄밀히 따졌을 때는 굉장히 다른 방식으로 얘기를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인정해야 되죠. 어쨌든 둘 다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어쩔 때는 우리가 돈을 절약하고 싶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고 어쩔 때는 돈을 낭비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을 때도 있고요. 어쨌든 그 의미가 상통하기 때문에 같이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방금까지 얘기한 게 save time, save money, save electricity, save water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것들을 절약하다, 아껴 쓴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자, 근데요. 구동사를 써서 save on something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런 표현 방식이 또 있어요. Save on electricity, save on water, save on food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 save on이라는 이 구동사는 방금 얘기했던 time과 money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그 이유는 그 의미가 조금 다르기 때문인데 save on 무엇이라고 하면은요. 무엇에 들어가는 비용을 줄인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무엇에 들어가는 돈, 그 비용을 줄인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시간과 돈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save on 한다라고 하지 않아요. 뭐 돈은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시간을 돈 주고 산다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상징적인 그런 의미로 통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우리가 시간을 돈 주고 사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save on time, save on money라는 이런 말들은 쓰지 않고 그 외에 우리가 돈을 주고 사는 거, 우리가 돈을 들여서 누리는 것들에 대해서는 다 save on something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One of the most common ways to save on food is to cook.
One of the most common ways to save on food. 무슨 말이에요? 음식에 들어가는 비용을 줄이기 위한 가장 흔한 방법 중 하나는 이런 얘기죠. One of the most common ways. 가장 흔한 방식 중 하나가 무엇을 위한 방식이요? To save on food. 그쵸? One of the most common ways to save on food is 뭘 하는 거래요? To cook. 요리를 하는 거래요. 요리를 하는 게 음식에 들어가는 돈을 줄이는 가장 흔한 방법 중 하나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save on something 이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그것에 들어가는 돈을 줄이다 이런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볼 표현은요. Save something for something이에요. Save A for B예요. Save A for B. B를 위해서 A를 save 한다. 이렇게만 놓고 봐도 사실 무슨 의미인지 대충 감은 오시죠? 언제 어떤 상황이나 어떤 때를 위해서 뭔가를 아껴둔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Save something for something. For example, I'm saving this for a special occasion. 예를 들어서 어떤 비싼 뭐 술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I'm saving it for a special occasion. I'm saving it for a special occasion. Special occasion이라고 하면은 그냥 특별한 일, 어떤 특별한 그런 행사나 일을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특별한 일을 위해서 이거는 아껴두고 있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I'm saving this for a special occasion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We need to save this for an emergency. We need to save this for an emergency. 이거는 비상시의 어떤 그런 상황을 위해서 아껴둬야 돼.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We have to save this. We need to save this for an emergency. 네, 이런 식으로 save A for B 이렇게도 많이 활용을 하고요. 자, 방금 얘기한 이 표현에서요. Save something for something. 여기에서 save를 그냥 save가 아니라 또 하나의 구동사를 활용해서 save up for something, save up for something 이라고 하면은요. 무엇을 위해서 돈을 모은다라는 의미가 돼요. 심지어 지금 이렇게 이 패턴으로 얘기를 하면은요. Money라는 말도 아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예를 들어서 I'm saving up for a trip to Europe. I'm saving up for a trip to Europe. 유럽 여행을 위해서 나는 돈을 모으고 있다. 이런 의미가 바로 돼요. I'm saving up for a trip to Europe. 물론 I'm saving money for a trip to Europe 이라고 물론 충분히 얘기를 할 수는 있는데 보통 어떤 특정 목적을 위해서 뭔가를 뭐 산다거나 아니면 뭔가를 하기 위해서 돈을 모은다라는 얘기를 할 때는 save money라고 물론 할 수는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그러니까 원어민들이 얘기를 하는 걸 잘 들어보면은 보통은 save up이라는 구동사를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떤 특정한 뭔가를 사기 위해서 뭔가를 특정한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돈을 모은다라는 얘기를 할 때는 이렇게 save up for something 이런 표현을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save라는 단어와 좀 더 친숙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죠.
절대로 여러분이 강의를 듣는 것에서 그치면 안 돼요. 이해한 걸로 절대로 여러분이 실전에서 활용할 수가 없어요. 이해한 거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내는 문장들을, 예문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 봐야 돼요. 그래야만이 여러분이 이거를 얼만큼 이해를 했는지를 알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거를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얘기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겠구나에 대한 그 감을 얻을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Remember to wash your hands. Remember to wash your hands. Every time you've been around playing with friends, remember to wash your hands. Remember to wash with soap. Remember to wash with soap. When you wash your hands after.